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김민서 인턴 기자. 대한민국의 문화유산인 경복궁, 창덕궁과 같은 곳에 방문하게 되면 한국인들뿐만 아닌 외국인 관람객들을 자주 볼 수 있다. 그곳들에서 주로 영어나 중국어를 사용하는 외국인들을 위해 그 언어에 맞추어 주황색 상의를 입고 투어를 진행하는 청소년들을 가끔 볼 수 있는데, 이들은 청소년 문화단을 통해 정식으로 관광 가이드에 입단을 한 학생들이다. 청소년 문화단은 국제교류문화진흥원의 소속으로 외국인들에게 우리나라의 문화와 역사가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청소년 관광 가이드 교육 선발식 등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다. 청소년 문화단의 관광 가이드 선발 기준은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2학년 사이의 학생들로 한국사와 문화유산들에 대해 영어로 유창하게 진행해야 한다. 정식으로 청소년 문화단 소속의 관광 가이드가 되기 위해서 자격시험과 본심사를 모두 합격해야 한다. 필기시험과 실기시험뿐만 아닌 한국사 검정 능력시험 상급 역사 소양 40시간 이상 등 자격을 갖춰야 하므로 합격하기까지 최소 1년 정도가 걸린다. 합격을 하게 되면 주로 경복궁이나 남산 한옥마을에서 투어를 진행할 수 있는데, 그들은 경복궁역이나 광화문 앞에서 부스를 설치하여 외국인 관광객들을 1대1로 매칭한다. 외국인 관광객들은 관광을 유료가 아닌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사실과 영어로 1대1 관광을 해볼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워한다. 청소년 문화단 해설사 활동은 한 달에 한 번은 필수로 참여해야 하며 나머지 횟수는 가능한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선택 활동을 할 수 있다. 활동을 하기 전 청소년 해설사들은 자신만의 관광 동선을 정하여 관광객들의 관심사 원하는 시간에 맞춰 관광을 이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역사에 관심이 많은 관광객에게는 근정전이나 강녕전과 같은 곳에서 스토리텔링 위주로 얘기를 하고, 한국의 문화와 사진 스폿에 관심이 많은 관광객에게는 경회루나 한복 체험에 대해 많이 설명하는 것이다. 또한 관광 장소들에 따라 해설하고자 하는 이야기 혹은 건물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의 고유한 시나리오를 작성해서 연습해야 한다. 이렇게 다양한 노력을 통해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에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한다.
현재까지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청소년 단원들은 약 300명이며 청소년 문화단은 매년 130명 정도의 단원들을 선발하고 있다. 물론 문화유산 해설사 활동은 봉사활동으로 여겨지고 있지만 단순히 봉사시간을 얻기 위해서 활동하는 단원들은 없다. 혹독한 교육 시간과 난도 높은 입단 시험을 거치기 때문에 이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사랑하는 마음이 반드시 강해야 한다. 어려운 과정을 통해 합격한 단원들인 만큼 단원들 모두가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매력을 최대한 알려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다양한 교류를 시도하는 모습을 보인다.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 영어 해설이 필요하거나 청소년으로서 청소년 문화유산 해설사에 관심이 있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단체이다. 앞으로 청소년 문화단이 더욱 많은 해설사를 양성하여 한국에 대한 관심사도 높이고 미래의 글로벌 리더들을 많이 양성하길 기대한다.